여기는 공간감이 정말 상당합니다. 28평 아파트 치고도 이렇게 거실부터 주방까지 공용 면적만 이쪽까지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정말 넓은 면적을 구현해냈고, 그렇다고 해서 방들이 작은 게 아닙니다. 이렇게 모던하고 깔끔한 인테리어를 구현한 집 중에서 금액대 얼마로 예상이 되세요? 신축 아파트 첫 입주 매물입니다. 그리고 오피스텔 아닙니다. 마지막 특가 세대 한 세대가 남아있는데요. 3억 후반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 기존에 담보가치 5억 초반대부터 시작을 해서 할인에 할인을 거듭한 덕분에 여러분들 실제 입주까지 필요한 현금이 얼마 되지 않습니다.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 있으신 생애 최초분들 궁금한 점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기 바라고요. 내부 영상 소개 도와드릴 텐데 여러분들이 이 집에서 포인트를 잡으셔야 되는 거, 이 영상을 보시는 내내 머릿속에 떠올리시면 좋겠습니다. 3억대, 3억 후반이긴 하지만 3억대 신축 아파트 치고 괜찮은지 여러분들께 검증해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영상 소개로 이어가겠습니다. 입구부터 일단 골드와 화이트, 이거는 기본 법칙 같습니다. 아무리 봐도 질리지가 않는데요. 이거 벌써 중문부터 기대가 되는데, 중문도 3연동 슬라이드, 이거 저소음 설계로 되어 있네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닥에는 포세린 타일로 예쁘게 시공되어 있고 줄눈 시공까지 끝냈습니다. 여기 주방과 거실 이렇게 일체형으로 널찍하게 펼쳐지는 게 제 눈을 확 사로잡는데, 주방 공간 먼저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주방은 입구에 있던 그 화이트와 골드 인테리어 느낌 그대로를 재현했습니다. 이 공간 일체감도 상당한데 여기 있는 템바보드 잠시 후에 보시겠지만 TV 자리에서도 똑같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깥쪽에 식탁 자리가 준비되어 있고요. 이 바깥쪽에 공간이 더 있어서 추가적인 식탁 놓으셔도 다니는 동선 괜찮겠습니다. 주방 들어가는 입구 쪽으로는요, 이 문이 과연 뭘까요? 화장실 아니고요. 여기 보시면 수전이 설치되어 있는 팬트리룸이 따로 있습니다. 그럼 여기는 세탁실로 쓰셔야겠네? 아닙니다. 세탁실 이쪽으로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다음번 베란다에서 소개시켜드리는 곳을 세탁실로 쓰셔도 되고, 그렇게 되면 여기는 수납으로 마감하시면 되겠네요. 주방 조금 더 들어가 보면요, 비스포크 3도 널찍하게 시공을 해 놓으시면 이쪽에 예쁘게 주방선이 떨어질 것 같습니다. 아니면 양문형 2대 놓으셔도 되고, 양문형 한 대나 수납장 배치하셔도 되고요. 상하부장 질리지 않게 투톤으로 마감이 돼 있고요. 옆에도 널찍하게 주방 수납 공간 준비가 돼 있고요. 여기 조리하는 공간은 바깥쪽에서 보이지 않는 게 또 주부분들의 마음에 드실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요리하시는 이 동선 공간은 상당히 넓기 때문에 다니실 때도 불편함은 없고, 일체 구조기 때문에 여기서 거실에 있는 우리 가족들 바라보시기도 괜찮겠습니다. 여기서 거실로 나가보면요, 거실 일단은 입구부터 보이는 이 LED 조명 예쁘게 떨어지는데요. 거실부터 입구까지 자연스럽게 안내하는 이런 느낌도 들고요. 아까 말씀드린 이 주방 공간에서 보셨던 템바보드, 이 거실에서도 그대로 재현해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화이트와 골드톤의 조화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은은한 조명을 뒤로 하고요. 에어컨 준비되어 있고 채광 환기창 널찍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 공간에는 거실 폭 일단은 잘 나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는 길이감도 상당하고, 창문 어떤 느낌 드시는 것 같으세요? 보실 때요, 여기는 난간이 없다는 게 특징이지 않습니까? 보시면 여기 위쪽에만 열리는 이런 걸 입면 분할창이라고 하는데요. 바닥 쪽은 안전을 위해서 열리지 않는 창문이고 이 위쪽만 개방을 해서 개방감도 살리면서 그리고 안전에도 신경 쓴 이 창문입니다. 이런 입면 분할창을 선택하는 곳은요, 그 특징을 말씀드릴게요. 보셨을 때 조망이 상당히 좋습니다. 거실에 소파에 앉아서 보셨을 때 이 조망이 정말 괜찮은데 높은 층 아닙니다. 여기 6층 매물을 촬영하고 있는데 주변에 답답함 없는 저층 매물들이 많다 보니까 시원시원한 개방감이 특징입니다. 이 정도 구조가 괜찮고 그리고 위치도 정말 괜찮은 부천 고강동에 있는 매물, 신축 아파트 첫 입주 매물이 3억 후반대 한 세대가 아직 있다는 게 믿어지지 않을 정도입니다. 여러분도 그러실 것 같아요. 이쪽에는 예쁘게 준비되어 있는 샤워 파티션 돼 있고요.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잘 나오고 인테리어 마감까지도 꼼꼼하게 신경 썼습니다. 입구를 소개시켜 드린 김에 여기 첫 번째 방 한번 볼게요. 이 방 보시면요, 여기도 베란다가 준비가 돼 있고 제가 주방에서 소개시켜 드렸던 수전이 돼 있는 이 팬트리 공간 그쪽 말고도 이쪽을 세탁실로 선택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거는 기호에 맞게 두시면 되겠습니다. 이쪽 방도 작은 게 아니니까 드레스룸 쓰시거나 아니면 자녀분들 방 이용하시는 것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여기 두 번째 방 보고 지나갈게요. 주방 옆으로 이어지는 방인데 이 집의 특징은 방들 사이즈가 잘 나옵니다. 이거 슈퍼 싱글 놓았고요. 폭도 적절하게 나오니까 여기도 물론 침실 가능하고요. 여기 부족한 수납 채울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여기는 폭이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보일러실 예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특징적으로 각 방들이 다 떨어져 있다는 게 장점이고, 그리고 성인 자녀가 있으시거나 또 늦게까지 서재를 사용하셔야 되는 분들께는 침실과 구분해서 두시기가 참 괜찮겠습니다. 이렇게 안방으로 와봤습니다. 당연히 채광 환기창 널찍하게 돼 있고 바닥 면적 어느 방보다도 당연히 넓은 게 특징이네요. 위쪽에 에어컨 들어가 있고 조명도 정말 예쁘게 이 방만큼은 가득가득 신경을 썼는데 이쪽 공간 벌써 보셨네요. 방 크기도 괜찮지만요, 부족한 수납, 이렇게 수납장을 짜시거나 하면 방이 좀 좁아 보이고 답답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방 3개, 화장실 2개 매물이지만 이렇게 안방에는 안방만 쓸 수 있는 널찍한 드레스룸 참 시원하게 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드 중문 마감돼 있고 안방에서도 구분할 수 있는 공간으로 예쁘게 문선이 들어가 있고요. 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웬만한 빌라 드레스룸 정도 사이즈가 되는 안방에 딸린 드레스룸입니다. 스타일러 기본 옵션으로 드리고 이 옵션도 그대로 짜드릴 테니까 예쁘게 드레스룸 마감하시기가 좋겠고 신혼부부분들께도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어지는 이쪽에 부부 욕실은 예쁘게 문선 마감돼 있고요. 그리고 투톤 타일로 해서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돼 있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 괜찮습니다. 28평 나오는 이제 몇 세대 남지 않은 아파트 매물 오랜만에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여기에 입주하신 구독자분도 계시고, 하지만 이제 그분보다도 조금 더 좋아진 요건이고 개인적으로는 마음이 아프지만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는 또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습니다. 건설사의 자금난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마지막 한 세대 특가 세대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건설사도 세금 문제나 이런 부분들을 정산해야 된 이유가 있기 때문에 급하게 이 원가 수준으로 나온 이런 매물들 꾸준하게 추천받으시고 여러분들 입맛에 꼭 맞는 매물 추천받고 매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7월 1일 날 스트레스 DSR 3단계 규제가 시행이 되는데요. 이 규제를 피해서 그 전에 이사를 옮기고 싶으신 분들, 이런 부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셔서 담당 공인중개사와 함께 꾸준한 상담 받으시면서 꼭 맞는 솔루션을 잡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여러분들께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